두 번째 이슈, 평양에 간 예술단 먼저 보시겠습니다.
평양에서 시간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뜻깊은 기억으로 간직되시길 바랍니다.
손 좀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. 자, 한 번 더 밝게 웃어봅시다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박수를 보내주셔서 너무너무
북쪽 가수들은 다 어떤 성악적인 발성으로 하시다 보니까 남쪽 가수들은 이제 자유롭게 하는 창법이잖아요. 막상 합동 연습을 해보니까 발성에서도 그렇고 박자를 이해하는 데서 그렇고 요만큼씩 미묘한 차이들이 있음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.
15분 안에 정리하세요. 네.
감독님
마이크 조명 좀 주세요.
강산에 선생님 수고가 많으십니다.
이쁘게 나옵니까?
아, 아주 아주 곱게 나옵니다.
노동신문 일면에서 이 공연을 보도했습니다.
길었습니다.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남측 예술단의 공연을 관람하셨습니다. 김정은 동지는 우리 인민들이 남측의 대중예술에 대한 이해를 깊이하고 진심으로 환호하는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벅차고 감동을 금할 수 없었다고 하셨습니다.
다른 얘기는 없었어요?
이런 발언도 하셨습니다. 우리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는 가을에는 서울에서 가을이 왔다라는 공연을 하자고 남측에 제안을 하셨습니다. 이상입니다.
소름이 돋네, 소름이.
<laughs> 싱크로율 높죠?
예.
아, 역시.
북한에서 스카우트 제의 올지도 모르겠어요.
<laughs> 전 준비가 돼 있습니다.
그분이 연로하셨던데 보니까.
<laughs> 세대 교체 돼야죠.
<laughs> 원래 그 김정은 위원장이 3일 합동 공연을 관람하기로 돼 있었죠. 1일 날 공연은 5시 반에 예정이었는데 그게 김정은 위원장이 남한 단독 공연을 관람하려고 그 공연 시간이 변경이 되어버렸죠.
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그러다 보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기자단이 공연장에 못 들어갔어요. 그래서 막 난리가 났습니다. 그래서 우리 통일부 측에서 강하게 항의를 하고 그 자유한국당이 아주 좋아하는 김영철 위원장이 와서 사과를 했죠.
제가 가장 크게 눈에 띄었던 것은 베이비복스가 북한에 가서 공연할 때 그 관객들의 반응, 제가 그걸 잊을 수가 없거든요.
아, 맞아. 네.
예.
너와 눈이 마주치던 그 순간 나는 태연한 척하려 애를 썼지만
박수를 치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죠. 예. 그 분위기에서 모두가 다 꼼짝도 하지 않고 그걸 봤는데 이번에 북한 관객들은 굉장히 자연스러웠어요. 그 세월만큼 북한 관객들도 변했다. 그게 가장 크게 눈에 띄었다. 예.
저는 좀 음모론이라기보다는 의혹의 눈길을 갖고 있는 게 요번에 이제 북한이 보통 국가화를 내세우잖아요.
예.
그래서 미리 관객들한테 노래를 가르쳐 주지 않았을까.
그것도 다 연습을 다 한 거다.
연습도 하고 반응도.
예.
<laughs>
<laughs> 자연스러운 것조차도 다 연습을.
혹은 김정일 위원장이 굳이 또 이런 표현도 했잖아요. 내가 레드벨벳을 보러 올지 사람들이 관심이 많더라. 남한 사람들이. 라고 한 걸 보면 사실 기사로는 나오지 않았어요.
진짜?
예. 그런데 알고 있다는 것은 이제 적어도 커뮤니티 반응 혹은 뭐 댓글 반응 정도도 체크를 하고 있다.
오,
예. 라고 유추할 수 있는 대목이죠.
의심 간다.
혹은 보고를 받거나 직접 안 보더라도.
네. 저는 직접 볼 것 같은 생각이.
네.
예.
재밌잖아요.
김정은, 계속 김정은 검색하고.
강유미 씨도 가끔 쳐보죠.
전 자주 쳐보죠.
예.
사람들 비슷하더라고요.
두 분은 뭐 안 쳐보는 것처럼. 예.
아니요, 저는 옛날에 하다가 했는데
아, 당연히 쳐보죠. 왜 안 쳐봅니까?
예.
이제 마음이 아파서 안 봐요.
개인적으로 진짜 궁금한 게 쳐보시나요?
아, 저도 쳐볼 때 있죠. 예.
어허.
제가 쓴 악플도 받겠네요, 그러면.
욕설.
<laughs>
<laughs> 자, 이 공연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어쩌면은 굉장히 중요한 해 속에 우리가 직접 살고 있기 때문에 못 느끼는 일들이 마구 벌어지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, 저는. 예. 그런 생각 안 하세요? 예.
맞아요. 레드벨벳이랑 김정은 위원장이 서 있는데 진짜 합성인 줄 알았어요.
이게 몇 개월 전에 상상할 수 없던 일이거든요.
상상도 할 수 없는.
예. 지금도 그런데 앞으로 몇 개월 더 지나면 더더욱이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막 눈앞에 펼쳐질 수 있거든요. 예.
4월 27일 남북 정상회담, 5월 말 북미 정상회담 계속 시나리오대로 간다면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이 갑자기 급격하게 통일 대박까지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 우리가 잠시 후에 이제 북중회담 얘기도 하겠지만 북중회담도 국내 전문가 누구도 이렇게 빨리 있을 줄 몰랐거든요.
그렇죠.
너무나 빠른 속도로 뭐 북러 회담도 있을 수 있고 북일 회담은 이제 한다고 하고 있고 남북 회담만 해도 큰 뉴스인데 너무 큰 뉴스가 동시다발로 막 벌어지고 있습니다.
네.
예.